시몬 베드로가 나오는 부분을 이야기하는데요. 제목 같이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과 함께 망할지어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네 은과 함께 망할지어다. 네. 아까 준비할 동안은 엄청 잘 나오다가 갑자기 잘 안 나오기 시작해서 사실은 제가 목사님한테 어제 새벽까지만 해도요, 제가 말씀 못 전하겠다고 <laughs> 못 땡겼어요. 갑자기 너무 제가 자격이 안 된다는 생각을 해가지고요. 제가 어떻게 말씀을 전하겠는가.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내공도 대단하시고 멋있는 인생을 살고 계신데, 근데 이제 하나님께 좀 기도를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평소 때보다. 그래서 지금 PPT가 안 나오고 있는데요. 죄송하지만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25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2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를 꺼보시죠.
네. 컴퓨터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의 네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하는 말을 따르더라.
한 사람들에게 뒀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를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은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이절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성령 세례를 받으면 가능해지는 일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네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5절에 보시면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라고 하였습니다. 빌립은 그 앞에 몇 장 앞에 보시면 그 집사입니다. 그죠? 집사로서 스데반과 함께 집사로 뽑힘을 받았고, 그 사람이 이제 사마리아는 가기 싫어하는 곳이에요. 그죠? 혼혈이 되어가지고 이제 적국의 나라와 함께 살았기 때문에 가기 싫은 곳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에 관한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셨죠. 예수님도 하셨고. 근데 이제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 유대와 그 다음에 갈 곳이 사마리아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는데, 거기 8장 1절에서 4절, 1절에서 3절 사이를 보시면 나오는 이야기가 핍박이 일어나요. 그죠? 그래서 사울이랑 이런 사람들이 핍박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흩으시는 거죠. 그래서 모이는 것이 중요한 만큼 또 흩어지는 것도 굉장히 성령님이 하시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흩으시면서 제일 먼저 일어나는 현상이 뭐였냐면은 가기 싫은 곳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된다.
저는 이제 한때 정말 신앙이 굉장히 이기적인 바탕으로 이끌어가고 있을 때에 내가 정말 저 사람은 교회 안 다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지옥의 불쏘시개 이러면서. <laughs> 근데 하여튼 <laughs> 지옥의 불쏘시개가 돼서 걔가 막 떨어졌어요. <laughs> 그렇게 이기적으로 생각하던 아주 나쁜 생각을 하던 그런 적이 있었어요. 정말 나한테 너무 못되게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복수를 할 수 없으니까 또 어릴 때 외운 성경 구절을 있어가지고 원수를 위하여 저주하지 말고 이렇게 축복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숯불을 머리에 이게 해준 그거 로마서 12장 그걸 암송을 했거든요. 초등학교 2학년 때 대회 나가느라고. 근데 그게 <laughs> 평생 머리에서 떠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주는 할 수 없고 에라 모르겠다. 아버지, 저 사람은 예수님 안 믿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기도를 했거든요. 정말 이기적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저에게 사마리아는 그 사람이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저 사람만은 예수 안 믿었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에게 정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나에게 사마리아가 아닌가. 근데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뭐예요? 성령을 받으면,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가능해지는 일 첫 번째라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로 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6절에 보시면요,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그 다음에 같이 한번 읽을까요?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뭐 협동정신, 뭐 이제 일하는 데서는 그죠? 뭐 주인의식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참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한계가 있고,
됐습니다.
일을 기도를 하니까 들어주시네요. 아멘, 할렐루야. <laughs> 감사합니다. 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성령의 세례를 받았을 때. 그래서 요즘의 세상을 보면은요, 각각 그 individualism이라고 하죠. 남한테 폐를 끼치지 않고 남이 나한테 상처를 주지 않는 한 내 맘대로 살아도 된다. 이게 그냥 일반적인 상식선에서 잘 살아가는 처세술이에요. 그래서 세상에 많은 책들이 자기개발서 이런 것들의 내용을 보면 남한테 상처 주지 말고 니도 상처받지 마라. 그러면서 네 맘대로 해라. 네가 좋으면 다다.
그래서 뭐 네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고 그런 식으로 살아가라 이러는 거죠. 그렇지만 말씀은 뭐라고 하십니까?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한 마음을 가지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게 사람이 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어요. 사람이 마음을 합심해가지고 으쌰으쌰 하는 거는 하루 몇 시간 정도는 가능할지 몰라도 꾸준하게 끝까지 못 간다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고침의 능력이 일어난다.
능력이 일어난다. 아멘.
자, 7절을 보시면요. 첫 번째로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두 번째로 또 많은 중풍병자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아멘. 아멘.
근데 이게 옛날에는 그랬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거를 현대적으로 해석을 해봤을 때 요즘에 정신적으로 질환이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잖아요. 우울증부터 시작해서 뭐 공황장애, 무슨 공포증 이런 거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무엇으로?
성령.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떠나갈 수 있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어떤 약의 한계가 있고 의술의 한계가 있는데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역사하심은 성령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인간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고치실 수 있다는 거죠.
아멘.
근본적으로. 두 번째로 중풍병자. 그러니까 이것도 못해 저것도 못해 이러면서 막 눌려 있는 거죠. 예, 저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눌리면 <laughs> 거의 중풍병자 같은 것 같아요. 막 친구들이 <laughs> 지붕 뚫고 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막 그래가지고 막 못 갈 것 같고 못 할 것 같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두려움에 사로잡혀가지고 한 발짝 내딛기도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주중에 하는 일들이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 방문해갖고 이야기하는 건데, 내가 저 사람보다 혜택을 많이 못 받는다라는 그것에 사로잡혀가지고 늘 우울하고 나만 만나면 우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그분도 혜택을 받고 계세요. 근데 감사함이 없는 거죠. 기쁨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우울하고 나는 왜 이럴까? 밖을 못 나가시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 건강하신데. 그러니까 식사도 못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악순환이 계속 되는 거죠. 힘이 없으니까 또 우울해지고, 그러니까 또 밥맛이 없고, 안 나가니까 그 에너지를 몸을 쓰질 않으니까 에너지가 필요하지가 않으니까 안 먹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악순환이 계속 되는 거예요.
고침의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아멘.
못 걷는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떤 힘의 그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가는, 그죠? 네, 그런 힘은 오직 성령으로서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멘.
네 번째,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기쁨의 근원이 생긴다.
기쁨의 근원이 생긴다. 아멘.
아멘.
요즘에 이 일상생활에서 기쁨이라는 말이 거의 사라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 기쁘십니까? 이런 거를 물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대답할 기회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요즘 기쁘세요? 이렇게 묻는 사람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기분 좋으냐? 뭐 한 번씩 가다가 어떤 사람이 뭐 행복하십니까? 이런 거는 해도, 그죠? 기쁘십니까? 이런 거 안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기쁨이 없어요. 그러니까 근데 8절에 보시면요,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그 성에는 그 빌립의 말을 안 듣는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까지도 전염이 돼가지고 전체가, 그 성 전체가 다 기뻐하는 거죠.
아멘.
큰 기쁨이 있더라. 어지간해가지고는 이런 말을 안 하겠죠. 정말 그래도 돼요 막 이러면서, 그죠? 뭐 상처 안 주고 막 너무 좋고 이러니까, 그죠? 자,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조금 회개를 했어요. 그러니까 내 주위 사람들이 기뻐하는가? 그렇지 않다면 나에게 문제가 있지 않은가? 그 빌립 한 사람을 통해서 온 성 전체가 기뻐하게 됐잖아요. 그러면 내가 정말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지 못해서 이 대구 전체가 기뻐하지 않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 네, 좀 너무 과대 해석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요.
아멘.
좀 저에게는 이 말씀이 정말 회개의 근본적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거리로 저에게 이번 주에 다가왔습니다. 이 대구에 기쁨이 있는가? 만약에 없다면 우리가 회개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멘.
자, 18절에 보시면요, 시몬이 그 막 마술사예요. 그래가지고 평소 때 너무 마술을 잘해가지고 사람들이 야, 니 완전 네가 하는 게 하나님의 일 같다 이렇게 할 정도로 인정을 받고 온 그 성의 사람들이 인정을 해줄 정도였어요. 네, 따르고 이렇게 할 정도였어요. 근데 이 시몬이 그 요한과 베드로가 내려와갖고 이렇게 안수하면서 성령 충만한 것을 보고, 자기가 돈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주면서 이 권능을 나한테도 주세요. 그래서 나도 다른 사람한테 성령을 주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구를 했어요. 그만큼 멋있어 보인 거죠.
그랬을 때 저는 어렸을 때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제가 사도행전을 개인적으로 이제 큐티를 했었거든요. 그랬을 때도 이게 안 보였는데요. 다시 보니까는요, 내가 시몬 같은 거예요. 내가 시몬 같은 게 어떤 거가 있었냐면요. 아, 내가 십일조 잘하고 내가 헌금을 빼먹지 않고 하기 때문에 나한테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이 조금 있었던 것 같은 거예요. 이게 바로 이 나오는 마술사 시몬과 같은 마음이 아닌가라는 그 찔림을 성령님이 이번 주에 저에게 주셨습니다. 완전 보험 들듯이 헌금을 해가지고 그 나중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헌금을 하면 하나님이 나중에 그걸 보시고 불쌍히 여겨서 나한테 축복해 주시겠지. 사실 이거 하나님 믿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드리는 헌금의 효능을 믿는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정말 온전한 예물을 드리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면서 나에게도 이 시몬, 마술사 시몬과 같은 모습이 있지 않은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좀 더 깊이 들어가면은요, 교회 일이 돈으로 되어지는가? 이게 많이 찔렸어요. 제가요, 교회 일뿐만 아니라 몇 달 전까지만 해도요, 신학을 하려면 돈이 적어도 얼마가 있어야 시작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돈이 먼저고 신학이 뒤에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완전히 바꿔주셨어요. 야, 네가 신학을 해도 됩니까? 물어봐. 나한테 물어봐. 그러면 만약에 정말 너한테 필요한 거면 내가 돈 줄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맞네요 하나님, 내가 돈으로 신학하려고 했네요 라고 회개를 하니까 그때부터 그 물질의 문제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경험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을 많이 하는가? 어떤 교회의 일을 할 때에, 계획을 세울 때에 돈이 모였으니까 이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가를 고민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까? 라는 걸 먼저 물어보고, 그러면 필요한 물질을 채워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게 순서가 아닐까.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에 제가 이제 대학생 기독교 협회 이런 것도 하고 이랬었거든요. 좀 회개를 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돈이 있으니까 이 돈의 예산에 맞춰서 어떤 프로그램을 하고, 항상 그랬던 거예요. 이때까지 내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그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이것을 우리 교회에서 이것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는 걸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몇 번은 했겠죠. 근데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시몬의 모습, 마술사 시몬의 모습이 나에게도 있지 않은가. 그래서 제목이었던 은과 함께 망할지어다라는 것이 사실은 저주가 아니라요, 축복의 말씀이거든요. 맞잖아요. 은을 의지하면 망하는데 차라리 확 망해가지고 어때요? 하나님을 붙잡아란 말이죠. 그죠? 하나님을 붙잡으면 어떻게 해요? 다 해결이 되니까. 그죠? 그래서 21절에 보시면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첫 번째, 두 번째 기도하라. 그러면은 사여 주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라는 것을 베드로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정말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뭘 보고 깨달았냐면요, 그 사람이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다는 것을 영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베드로가 마술사 시몬의 마음속에 불의가 가득하다, 이것이 눈에 보였다는 거잖아요. 난 안 보이잖아요. <laughs> 나는 저 사람의 심중이 뭔지 이렇게 안 보이잖아요. 아, 나는 가득 차 있지 않구나. 성령으로 가득 차 있지 않구나. 그래서 신령한 것을 사모할지라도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 내가 하나님하고 정말 얼만큼 사랑하는가. 두 번째로 회개. 내 안에 조금이라도 헌금을 할 때라도 조금이라도 이 헌금을 통해서 어떤 복을 바란다든가, 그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께 다시 드리는 것.
아멘. 예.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 욕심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아, 나도 저런 권능을 받고 싶어. 나는 저런 기적을 행하고 싶어. 그런 욕심이 아니라 정말 내가 하나님과 친하고 싶어. 하나님한테 그냥 안기고 싶어. 이런 마음으로 내가 교회에 오는가, 예배를 드리는가. 그리고 불의에 가득하지 않고 매인바 되지 않고 악독에 가득하지 않으려면 방법은 하나예요. 말씀으로 가득 차는 것밖에 없는 거죠.
아멘.
나는 어떤 사람, 말씀이 잘 전도될 만한 사람한테만 전도를 하는가? 그쵸? 그런 것도 한번 제가 질문을 던져봤고요. 나는 이 마술사 시몬과 얼마나 다른가? 그걸 한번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고린도 후서 10장 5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말고, 하나님 아는 것 말고는 다 쓸모없고 무너뜨려야 된다는 거죠. 네. 근데 참 뭐 우스갯소리지만요, 3대째 장로님이래요. 3대째 장로래요. 그 집안이. 손자를 낳았는데 철학관에서 이름을 받아오더라고요. <laughs> 그분이 왜 경제적으로 안 풀리는지 제가 굉장히 교만하지만 판단이 되더라고요. 그거 하나만 보니까. 근데 하나님을 아는 것 외에 그것을 무너뜨리지 못하니까 계속 맴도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에게 복종하지 않으면 하나님 아는 것 외의 것을 그냥 붙잡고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야, 예수는 믿는데 요것도 해야 안 되니? 이런 식으로 올 때, 치고받을 때 내가 아니라고 쉽게 대답이 바로 나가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완전히 복종하지 않으면. 그 다음요, 학개 2장 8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죠? 네. 우리한테는 이 헌금이 굉장히 중요하고 엄청 큰 액수고 하나님한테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네. 우리의 생명을 다 바쳐도, 그죠? 아낄 것이 없는 것인데 왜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하나님 아닌 것을 매달려가지고 울고불고 하면서 하나님 이거 안 없어지게 해주세요. 이거 안 흔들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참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자, 기도를 들어주자니 내를 잃어버릴 것 같고, 안 들어주자니 내가 응답 안 한다고 삐질 것 같고, <laughs> 그러니까 야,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천사가 들고 올라가면서도요, 이 기도를 들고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상단으로. 이 들고 올라가면서 천사가 와, 이것도 기도 안 하면서 쟁반에 들고 올라가기가 부끄러운 거예요. 네.
혹시 그런 기도를 혹시 저처럼 하셨던 분이 혹시 조금이라도 있던 것이 <laughs> 찔리는 것이 성령님이 지금
아버지. 주여. 아버지.
네.
아버지야, 불쌍히 주시여.
지금이 이 그때입니다. 회개하고 네.
아멘.
악독이 가득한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실 것이며 네.
아멘.
불의에 가득한 우리의 마음을 쳐서 복종해서 하나님만 붙드시는 승리의 오늘 이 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를 통하여서 큰 깨달음을 주셨고 그 깨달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에 찔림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한 불의를 없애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정말 금과 은나 없어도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라 하면서 앉은뱅이를 일으킨 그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을 받아서 이 대구 땅이 큰 기쁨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 행복한 교회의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이 혁신도시 전체가 기쁨이 가득 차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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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축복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전도하고 그대로 기도한다고. 죄송합니다. 축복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